다 똑같는데 딱 거기서 똑같은 게 한 개가 뭐냐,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단 효염을 갖다가 부리고 뭔가 사람한테 정말 뭔가 눈에 보이게끔 할 수 있는 거는 무당이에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봉황궁 하령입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종교가 정말 많잖아요.
네.
네, 큰 틀에서 보면 몇 개 이제 종교가 있는 뭐 불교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우리나라 이제 민속 종교도 있지만 또 뭐 세부적으로 나뉘면 엄청나게 많은 종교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종교도 많은데 종교마다 효염이나 뭔가 이런 게 다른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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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통상적으로 맥은, 나는 맥은 똑같아라고 봐요. 맥은 똑같아라고 보는데, 이제 무당은 신을 모시고, 어, 절에는 부처님을 모시고, 기독교는 하나님을 모시고, 어, 우리 천주교는 성모 마리아님을 이렇게 모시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가잖아요.
네,
대표적으로 보면.
네,
그런 거에서 맥은 그러니까 어찌됐든 종교잖아. 믿음을 가지고 신앙심을 가지고 하나의 어떤, 어, 내 마음을 갖다가 의지할 곳을 찾는 곳이 종교인데, 어, 거기에 합당한 어떤 방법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주는, 그러니까 신에서 주는 게 있을 것이고 부처님에서 주는 게 있을 것이고 하나님에서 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방법들은 좀 아마 틀릴 수가 있어요.
네,
어, 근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라든지, 어, 부처님, 석가모니, 어, 부처님이라든지, 어, 그분들은 사람이었잖아요. 사람이었잖아요.
네,
어, 사람이 죽어서, 어, 환생을 하든, 뭐 석가모니 뭐 환생을 하신 건 아니고, 어, 어떤 깨달음으로 그렇게 가셔가지고, 어, 이렇게 그런 분이고, 무당의 신은 이제 조상신도 있고 조상에 어떤 관련된 게 많잖아요, 무당은.
네, 네,
근데 무당 위에는 이제 신들이 이제 조상신이 아닌 전, 우리가 말하는 천신, 어, 천신의 계열에 계시는 우리 옥황상제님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어, 이제 그런 보이지 않는, 어, 그런 무언의 어떤 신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이제 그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무당은 의해됐던 신들과 조상신을 모시면서, 어, 거기에 합당한 어떤 기도를 통하고, 제자가 기도를 통하고 어떤 그런 어르신들, 어, 신들의 그 원력 도법, 어, 그런 신법들을 가지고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그 법을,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제 부리는 재주죠.
네, 네,
어, 그런 재주들을 부려서 사람을 살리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불교는, 어, 부처님의 말씀, 깨달음, 말 그대로 깨달음을 얻기 위한 하나의 종교잖아요.
그러면 기독교는 뭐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성경책에 그대로 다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 성경책의 어떤 그 포인트를 두고 어, 하나님은 이런 분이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죠.
네네.
거기에서 차이가 뭐가 있냐면은, 목사님은 물론 우리가 보면은 목사님도 이렇게 막 재주를 부리시는 목사님들도 계시고 스님들도 재주를 부리시는 스님들도 있고 하잖아요.
그쵸. 네.
어, 가지각색에 이렇게 어, 대표하시는 분들이 어, 이렇게 재주를 부리시는 분들은 있단 말이죠.
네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무당하고의 어떤 격은 분명히 있습니다. 무당은 말 그대로 조상들을 다스리고 조상들의 귀신을 다스리는 거지, 귀신을 다스려 가지고 거기에 합당하게끔 풀어가는 하나의 종교적인 어떤 어, 그런 세계고, 어, 기독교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마음의 평화와 마음의 안정, 어, 그리고 다음 생에 태어날 때 어떤 이라든지 그런 목적.
네네.
부처님의 뜻은 또 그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 오로지 깨달음이란 말이지. 어, 많은 사람들이 깨달아가지고 어, 잘 살 수 있게끔, 어, 그게 바로 부처님 또 뜻인데, 뭐, 물론 방송에서 제가 디테일하게 이렇게 막 전부 다 얘기는 하지는 못해요. 어, 좀 서툴 수도 있는데, 좀 예쁘게 봐주세요, 그거는. 어, 그런 거에서 분명히 방법은 있는데, 어, 어느 종교가 더 나을지, 만약 효염이 있을까를 갖다가 만약 본다라고 하면, 저는 뭐 다 똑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어느 쪽에 더 믿음을 가지고 가느냐가 맞는 건데, 우리 사람은 정말 단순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감정이라는 게 있고, 심리적으로 어떤 가지는 거, 눈에 보이는 거, 들리는 거, 어, 이런 것들이 앞장이 서 있기 때문에 신기한 거 보면 사람들이 당연히 쫓아가는 게 맞단 말이에요.
네. 그쵸.
그러면 거기에 무당에 대한 어떤 그게 조금 더 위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기독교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머리에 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라고 치유를 해주겠는데, 근데 우리가 사이비 그 종교들이 있잖아요.
네네.
보면 기독교를 제외한 나머지를 보면 그런 좀 사이비 종교 단체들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네네.
어, 이 사람은 초능력이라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어, 자기가 가진 어떤 진짜 그 어떤 재능, 어, 재능, 끼, 어, 무언의 진짜 어떤 초능력을 부릴 수도 있단 말이죠.
네네.
어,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저는 한계점이 있다라고 분명히 봅니다. 어, 한계점이. 근데 신의 계열은 절대 안 그렇다는 거예요. 한계점이 없어요. 어, 정말 신의 계열은 한 만큼 주는 게 신이에요. 하지 않으면 안 줘요. 이 신의 계열은. 부처님은 한 만큼, 물론 부처님도 마찬가지예요. 절에 가서 정말 열심히 어, 깨달음을 얻고자고 정말 백팔 배 가면서 진짜 어, 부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깨달음을 얻고 내가 내 스스로 깨우쳐가지고 교화가 되고 어, 이래 갔을 때의 그 차이거든요, 이게.
네네.
그러니까 사람이 믿음은 다 똑같다라는 거죠. 기독교 가서 엎드리든 불교 가서 엎드리든 여기 우리 무당, 어, 무당집에 와서 이렇게 점집에 와서 엎드리든 다 똑같는데 딱 거기서 똑같은 게 한 개가 뭐냐, 믿음이라는 거예요.
네.
믿음. 단 효염을 갖다가 부리고 뭔가 사람한테 정말 뭔가 눈에 보이게끔 할 수 있는 거는 무당이에요. 근데 대한민국이 대표적으로 토속신앙이고 우리가 조선시대를 봐도 마찬가지고 기독교는 그 뒤에 들어온 거란 말이죠. 어, 그러니까 왜 조선시대 영화, 저 사극이나 영화 같은 거 보면 뭐, 어, 조선왕조 실록에도 다 나와 있는 얘기들이지만, 어, 기독교가 뒤에 들어오면서 기독교 믿는, 하나님 믿는 데가 잡혀가고 이런 내용들도 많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근데 이 불교는 정말 조선시대 전부터 가지고 다 내려왔던 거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하나의 종교라고 본단 말이에요. 무, 이 무속신앙도 마찬가지고요. 어, 단 이제 깨달음을 얻고, 깨달음을 얻고 거기에 합당하게 무속의 힘이 좀 보태졌을 때에 어, 이 사람들은 뭔가 더 이렇게 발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
어, 근데 절 믿는 사람들이 보통 보면 무당 다 쫓아다니잖아요.
네.
절 쪽에 다니시는 분들은 다 다니다는 게 아니고, 어, 기독교는 완전 적이잖아요.
네.
불교도 적이고 무당도 적이고 귀신이잖아. 어, 근데 불교에, 불교에 의지하시는 분들은 무속신앙도 믿으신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그 믿음을 가지고 어, 이로움을 줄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좀 더 이로움을 줄 수 있는 거는 무당세계라고 저는 보고, 어, 오로지 절은 출가를 하신 스님들이 그 깨우침을 얻어가지고 부처님의 뜻을, 하나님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부처님의 뜻을 갖다가 많은 중생들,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서 다 깨우쳐가지고 어, 정말 부처님의 뜻을 받아가지고 극락세계 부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거거든요, 이게.
네네.
근데 무당은 우리 그러잖아. 사람이 죽으면 신에 어떻게 갈래? 이라 하지는 않거든요.
네.
그 차이가 또 있는 거예요, 그거는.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효염이라든지 방법이라든지 차이점이라든지 보면 제가 지금 말한 것처럼 그런 거에서 조금 호불호가 이렇게 나뉘는 거지, 사람은 누구나 어떤 신앙 앞에 가서 엎드렸을 때 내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내가 정말 믿고 의지하고 했을 때에 그 말씀만 듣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바뀌어야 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삶을 올곧게 살아가야 되는, 어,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야 돼.
네.
그, 그게 제일 강해야 돼. 내 마음이 제일 중심이 돼야 되고 내가 마음을 어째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이 종교적인 역할이 삼, 사십 퍼센트가 차지를 하는 거지, 어, 내가 마음의 준비가 되지도 않고 내가 올보, 올곧은 길을 가지도 않는데 종교 앞에 가가지고 엎드려 갖고 내 살려주세요 해봐야 아무도 안 살려줍니다. 신들이 뭐 바보예요? 하나님이 바보예요? 부처님이 바보예요? 아무리 부처님이 뭐 깨달음을 어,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나쁜 짓을 하고 뭘 하더라도 끌어안는 게 하나님이고 부처님이잖아요.
어, 하지만 신은 아니라는 거예요. 신은. 어, 끌어안아 주는 것도 안아주는 거지만 신에서는 그 사람이 하는 것만큼의 그걸 돌려주는 거예요.
네네.
그게 바로 제자하고의 이렇게 끈끈한 연이 될 수, 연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거든요.
네네.
신의 역할을 갖다 대신하는 게 제자, 제자잖아요.
그쵸.
어, 그러면 부처님의 역할을 대신하는 거는 스님이고, 어, 기독교에서는 목사님일 것이고, 어, 근데 그 차이가 분명히 있지만, 어, 어찌됐든 사람 마음가짐에서부터가, 어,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믿음을 가지고 어떤 종교를 다 떠나서 믿음을 가지고 내가 부적을 한 장 쓰더라도 이 부적을 믿고, 어, 내가 정말, 어, 강한 믿음과 의지와 내가 잘 이렇게 올곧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가야지 부적도 효염이 생기듯이, 어, 저는 종교적인 거에 있어서는 그렇게 저는 봅니다.
네네. 네네.
차이점이라든지 방법이라든지, <laughs> 어, 조금 말이 두서가 없었죠.
아닙니다.
어, 음,
충분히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